어, 기분이 어떠세요?
아, 기분이 아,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졌죠?
네.
네.
웃으니까 이 머리의 통증이 사라졌어요.
네.
그리고 땀이 계속 나요, 지금.
네네.
그리고 나의 그 속은 정말 시원함을 느끼고 있어요.
어.
이 짧은 순간 이렇게 어, 내가 바뀔 수 있다는 거 너무 신기합니다.
그죠?
네.
네. 그래서 웃음은 어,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에 여러분의 모든 전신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센서가 순간적으로 변한대요. 자, 우리가 즐거우면 뭐가 나올까요?
즐거우면?
네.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그렇죠, 엔돌핀.
엔돌핀. 와우.
엔돌핀이 무슨 뭔지 아시죠? 엔돌핀은, 야, 이거는 정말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점점 점점 저 자, 자신에게도 기특하다는 생각이 엔돌핀.
엔돌핀.
엔도. 이게 내, 이게 순환, 내분비 쪽이래요. 네, 엔도라는, 엔도자.
엔도.
예.
엔도.
예.
네.
그래서 엔도, 그 다음에 몰핀.
네.
이게 섞인 거예요.
몰핀. 아.
그러니까 몰핀이 뭐예요? 마약이잖아요.
네.
진통효과.
네.
그래서 엔돌핀. 이거는 몸, 몸에 엔돌핀이 생긴다는 뜻은 통증을 없애준다.
엔돌핀. 통증을 없애준다.
아픔을 치유한다.
아픔을 치유한다.
그렇죠. 엔돌핀.
엔돌핀.
자, 마지막으로 후라고 웃을 때는 엔돌핀을 더 만드셔야 돼요.
네.
배를 두드리면서, 자, 우리 뭐 얼굴의 모양을 신경 쓰시면 안 돼요.
네.
자, 후라고 따라합니다. 후.
후.
자, 배가 튕겨나오면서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자, 삼 초 동안 시작. 자, 따라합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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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잘
된다. 당연하지. 시작.
당연하지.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하면 좋은 이야기를 할 때마다 당연하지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기분 좋아하셨죠?
당연하지.
행복하시죠?
당연하지.
기분이 바뀌셨죠?
당연하지.
앞으로 기대가 되죠?
당연하지.
내 병은 다 나았다?
당연하지.
다 치료되었다?
당연하지.
그렇지요. 자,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네. 자, 벌써 웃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다 끝났어요.
선생님.
네.
아, 작은 짧은 시간이지만 웃다 보니까 웃는 게 당연하게 됐어요.
네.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런데 웃는 거는 여러분들 의지가 중요하다는 거 꼭 약속해 주세요.
의지요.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따라해 볼게요. 웃으면
웃으면
행복해진다.
행복해진다.
웃으면 우리의 몸이 행복해진다.
웃으면 우리 몸이 행복해진다.
네. 그러니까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요. 나의 현재를 보지 마시고요. 나의 미래를 보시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음, 여러분 이 구호가 정말 필요한 구호인데 따라해 보실게요.
아, 네.
웃음은 선택이다.
웃음은 선택이다.
오늘도 웃음을 선택하시는 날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실 수 있겠죠?
네.
약속할 수 있겠죠? 자, 오늘부터 하루에 오 분은 웃겠다. 아시겠어요? 하루에 오 분은 웃겠다.
하루에 오 분은 웃겠다.
그렇죠.
네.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어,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끝까지 참여하신 분들한테는 선물을 드리는 걸 할 거거든요.
우!
네.
선물.
어, 선물을 드릴 건데 그냥 그 즐거움도 있지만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우리 환우분들에게 어, 선물로 어떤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아, 저희들이 예, 음, 즐거운, 즐거운 어쨌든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그런 퀴즈를 낼 거니까요.
어떤 선물이지?
기대하시고요. 자, 우리 한번 그러면 연습 삼아 한번 해볼까요? 연습. 자, 연습 들어갑니다. 자, 일단 자, 지금 우리 어, 실장님한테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속담 키, 그, 카드예요. 속담 카드.
아, 저 속담 약한데.
어, 그래요?
네.
어, 어떡하나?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른 분이 맞힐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먼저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셔야 돼요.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너무 잘 맞추셔도 짜고 하는 것 같잖아요.
아, 네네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응? 일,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연기를 너무 잘해요.
아, 그래요.
언어로만 사실은 언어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느끼는 거는 비언어에 대해서 훨씬 더 와닿는데요. 그게 뭘까요? 제스처. 그 다음에 표정. 이게 사람들에게 훨씬 와닿는 언어라는 거 아셨, 아셨어요?
네, 지금 알았어요.
지금 아셨죠?
네네네.
예. 그래서 몸으로 하는 제스처도 되게 중요한 건데 저는 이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언어도 잘하지만 몸으로도 표현을 되게 잘하거든요.
네, 몸으로 하는 제스처. 네. 아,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네, 걱정 안 할게요.
자, 여기서 하나만 뽑아주세요.
한 개만 뽑아요?
네. 어디 거? 아우, 참네. 아. 아, 우와, 이거 정말, 음, 속담이에요.
속담이에요?
네. 이야, 이런 걸 뽑으셨을까? 이거 쉽지 않겠네요. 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자, 뭔지 아시겠죠? 모르겠어요? 자, 속담은 요거입니다. 아셨어요? 자, 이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우리 실장님한테 맞힐 수 있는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참, 평지는 좀 추하겠네요.
어, 제가 좀.
자,
네.
제가 다시 보고 보면서 하겠습니다.
저는 보면 안 되죠?
어, 당연하죠.
<laughs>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맞아요?
아니, 그다음, 그다음 또 있어요.
<laughs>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나?
그렇지, 그렇지.
와.
아셨죠?
아, 별로 어렵지 않네요.
네. 어렵지 않죠?
네네네.
그거는 예, 표현을 너무 잘하죠.
아주 표현을 다.
야, 저 정말 망가졌어요, 정말.
네네네네. 네네.
어우, 자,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도 이제 이거를 맞히시는 거예요.
네.
이제 여러분은 정답을 모릅니다. 제가 제가 하는 거를 하는 거를 여러분이 보시고요.
저처럼 맞히시면 돼요. 그러면 선물이 있어요.
요걸 그대로 맞히셨으면 십삼 층 여기 전인치료 십삼 층 원목실이죠?
네.
네, 그쪽으로 오셔서요. 소정의 선물, 뭔지는 모르겠지만 꼭 여러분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빨리 오셔야 됩니다.
네.
자, 뭘 할까? 이거 너무 쉬운 걸 해드릴게요. 아주 쉬운 거로.
제가 표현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요.
아, 네네네.
네. 자, 요거, 요거 어때요? 요거.
아, 이거 너무 쉬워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쉬워요? 그래요? 아, 그런가요?
제가 골라볼게요.
아, 네네, 그러세요. 너무 쉽죠? 이거 너무 쉽죠? 짜나 기대하세요. 모두 맞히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제가 뽑았습니다. 이걸 맞히시면 돼요.
오호! 우와, 그거 별거 아니죠.
네, 이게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맞히시면 선물이 있습니다.
음. 쉽게 제 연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음? 글자 수는 다섯 글자. 다섯 글자예요. 다시 한번.
네, 여기까지.
자, 오늘 어떠셨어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 즐거웠고요.
네.
아, 오늘 웃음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된 시간이었어요. 또 선생님 통해서 다음 시간에도 너무 기대가 되고, 다음 시간에는 어떤 것을 준비하실까 아주 너무나 기대가 돼서 너무 기다려집니다.
네. 더 재밌게, 예, 더 재밌게. 그리고 어, 생활 속에서 웃어야 되는 것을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음은 그리 어렵지 않다. 누구나 필요한 것은 용기일 뿐이다. 그래서 다음번에 만날 때는 더 재미있는 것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섬겨주신 유인보 강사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전인치유교육센터에서는 항상 많은 테라피를 통해서 환우분들의 마음을 또 보호자분들의 마음을 터치하면서 회복의 일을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웃음치료처럼 계속 오카리나 또 라인댄스 제 프로그램을 계속 영상으로 남기고 있는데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함께 웃어볼까요? <laughs>